자, 평택 고덕 신도시입니다. 바로 앞쪽에 삼성 반도체가 보이죠. 바로 건너편에 근린상업지 현장 나왔습니다. 앞쪽에 보이시는 건물이 이제 상공회의소하고 이제 행정복지센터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, 우측으로 이제 파출소하고 다양한 이제 상가 건물들이 쭉 자리하고, 그 건너편으로는 이제 상가주택과 일 층 상가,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주택인 이런 상권입니다. 오늘 현장은 그 바로 옆에 고덕 헤리움 시그니어라고 천백사십사 세대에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의 오피스텔이 자리하고 있거든요. 어, 이 일 층에 자리한 이제 분식집 한번 가볼 겁니다. 전용은 한 열두 평 정도 된다 보시면 됩니다. 바로 앞이니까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. 좌측으로 보시면은 이제 빨래방, 셀프 빨래방이 있고, 이쪽으로 가시면은 이제, 어, 현장인 분식집과 우측으로 이제 아이스크림 무인 매장이죠. 어, 그 우측으로는 또 이렇게 커피숍이 또 자리하고 있네요. 저 앞쪽에 이제 스타벅스가 있는 건물인데 오늘 현장은 여기입니다. 예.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예. 자, 내부를 들어왔습니다. 전용 약 열두 평으로 직사각형 길쭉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앞쪽으로 이렇게 홀을 배치해뒀죠. 현재는 영업을 안하고 이제 휴업 중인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동 가능한 테이블과 의자들, 그 다음에 이렇게 블라인드하고 천장 쪽으로는 텍스 마감에 시스템 냉난방기, 엘이디 조명, 레일 조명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오픈형식으로 주방이 홀에서 흔히 보이는 그런 구조네요. 음, 이쪽으로 뭐 핸드폰 충전기하고 이렇게 정수기하고 이렇게 배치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가벽을 이용해 가지고 뒤쪽으로 이렇게 주방을 만들었죠. 예. 다치식으로 일 인석도 이렇게 배치를 해뒀네요. 우측으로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 <clears throat> 주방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음, 다 보이는 주방이네요. 그죠? 오픈형 주방. 냉장고가 크게 있고 이쪽도 냉장고가 있고 싱크대, 화구, 닥트 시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담한 사이즈네요. 그죠? 예, 분식집인데 오피스텔 입주민을 상대로 하는 분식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뒷문이 있어요. 뒷문이 있어가지고 뒤에서도 접근이 가능합니다. 이쪽이 이제 오피스텔 아, 내부 뭐 휴식 공간인가? 공용 공간이죠. 이렇게 이 뒤쪽으로 전부 오피스텔이고, 그죠? 예, 바로 접근이 가능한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그런 상가라고 보면 됩니다. 자, 바닥은 이제 일반 데코 타일인 것 같아요. 어, 건식이고 천장은 아까 보셨던 대로 텍스 마감에 기본적인 이렇게 조명시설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다음 현장 또 가보도록 하죠. 예.